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루페우스 카페 매니저 모르모트 선생님입니다. 어떻게 한 주의 시작, 월요일 어떻게 다들 잘 보내고 오셨는가요? 어, 저도 뭐 아주 정신없는 월요일 하루가 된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지금 소개를 해드릴 표본들이 지금 또 여러분들의 네이버 카페, 저희 루페우스 네이버 카페에 남겨주신 댓글들 반영을 해서 이렇게 또 표본들 구성을 또 해봤습니다. 잠깐 이제 좀 그 경매 올라가기 전에 좀 리뷰를 간단하게 좀 할 텐데요. 지금 오늘 보면 오랜만에 우리 창가스피스, 우리 중국에서 나오는 우리 고생대 캄브리아기 오억 년 전의 삼엽충이죠. 요 창가스피스 삼엽충 화석이 이렇게 또 입고가 됐고요. 이렇게 또 오늘 또 소개를 해드리게 되었고, 그 다음에 요 미국에서 나온 굉장히 큰 크기의 이 멸종된 청상아리죠. 이 정도 크기면 이제 아마 이스로스, 이스로사스탈리스 아마 그 정도일 거예요. 굉장히 큰 편에 굉장히 요 에나멜 보존도 굉장히 잘 되었고, 이렇게 신경궁 이 구멍 흔적이랑 전반적으로 이제 큰 크기가 되게 압도적으로 보존된 요 청, 멸종된 거대한 청상아리 이빨 화석. 그리고 이제 아 제가 그거를 좀 실수를 했어요. 이게 hypostome, 제가 그 네이버 스토어팜에, 저희 루페우스 네이버 스토어팜에 이제 hypostome 있는 표본을 오늘 올려가지고 그거를 요청을 주셨는데 이게 지금 보니까 hypostome 있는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남아있는 표본으로 좀 소개를 해드리게 되었습니다. 다만 이 표본 같은 경우에는 보통 저희가 이제 오만 원 정도에 이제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 얘는 아마 절반 가격에 소개될 거예요. 왜냐하면 이 앞부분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식으로 퍼티로 이런 식으로 이제 그 보존 좀 복원 처리가 좀 되는 부분이어서 좀 봐도 좀 티가 나죠. 그래서 아마 좀 절반 가격에 좀 소개를 해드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앞부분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은 굉장히 완벽하게 보존이 잘 됐어요. 그래서 뭐 관찰을 하거나 이 보존, 보존 자세를 유지를 하고 있는 삼엽충 화석으로서는 굉장히 이 부분 보면 굉장히 잘 나왔죠. 손수에 없는 표본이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겹는 구조도 굉장히 잘 보존이 됐고요. 그 다음에 요번에 이제 유튜브 영상 촬영하면서 요 락쿼츠를 좀 꺼낼 일이 좀 있었는데, 요 브라질 보통 이제 중국에서 이제 그 뭐 수정구슬 이런 걸로 보통 이제 좀 질 낮은 B grade, C grade 이제 그 정도 등급의 수정구슬 할 때 쓰는 원석이 바로 요 원석이에요. 브라질에서 나오는 건데 이런 식으로 이제 러프하게 큰 원석으로 이렇게 나오는 경우라고 합니다. 자, 요 표본도 이런 식으로 또 오늘 한번 좀 보시라고 소개를 좀 해드리게 되었고요. 그다음 우리 샹간자 수정은 형태별로 좀 유니크하고 모암이 좀 붙어있는 형태로 해가지고 이렇게 또 selecting을 해봤습니다. 요건 한번 사진을 보시면 굉장히 유니크할 거예요. 그리고 뭐 우리 사성체, 우리 저기 그 star garnet cabochon 인도에서 나오는 것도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게 됐고, 그다음에 이제 뭐 다양한 형태, 굉장히 재미있는 뭐 십자가 형태가 십자가 형태가 있는 것도 있어요. 베라크루즈 이렇게 클러스터도 오늘 클러스터가 또 잘 나왔어요. 이거 보시면 아, 클러스터가 작지만 굉장히 구성이 아주 알차고 살짝 좀 색깔, 색감이 약간 그 이제 Rose de France라고, Rose de France라고 해서 이제 아주 은은한 핑크색으로 나오는 종류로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이 베라크루즈가 약간 또 그런 계열의 자수정과 되게 유사한 형 컬러를 또 가지고 있는 그런 표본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다만 요 괜찮은 게 이런 식으로 이제 전반적으로 큰 결정들 주변으로 해서 작은 결정들이 이렇게 이제 짜임새 있게 더 자라나는 게 아주 굉장히 매력적인 표본이었어요. 이 표본도 이따가 사진으로 한번 자세하게 좀 어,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Mexican fluorite, 뭐 모로코산 vanadinite, 그 다음에 요 모로코산 aragonite. 이 aragonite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딱 이제 집을 수 있는 집게, 아니, 집을 수 있는 이렇게 고정을 해가지고 돌릴 수 있는 그 고정, 표본 고정을 고정할 수 있는 그런 거를 이제 중국에서 팔아요. 근데 거기다 딱 이렇게 해가지고 돌리면서 관찰할 수 있게 하면 되게 좋겠더라고요. 중간에 이제 요 가운데 지구의 자전축처럼 이렇게 main axis라고 하죠. 메인 이제 중심 결정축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방사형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육각형의 결정들이 이렇게 자라나는 경우인데 아주 굉장히 특징적이고 잘 이 lustrous point라고, 아, lustrous surface라고 하죠. 요 표면들의 요 이제 매끈한 요 결정면도 굉장히 잘 관찰되고 있는 그런 표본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브라질산 이 백수정 결정 중에서도 굉장히 퀄리티가 높고 굉장히 결정형이 단단한 표본으로 또 소개를 해드리게 됩니다. 요 보시면 지금 굉장히 이제 튼튼하고 그리고 전반적으로 굉장히 맑고 아주 결정면이 깨끗한 것들을 볼 수가 있어요. 이런 표본들은 또 이제 기존에 또 소개해드린 것과 다르게 이런 표본들은 또 지금 과거에는 좀 굉장히 저렴하게 킬로그램으로 좀 거래가 됐는데 지금은 투산에 가도 이런 표본들을 킬로그램으로 구할 수가 없어요. 다 점당으로 팔고 다 십 불, 이십 불 이런 식으로 다 거래가 되기 때문에 지금은 또 이제 아마 좀 구하기 힘든 걸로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자, 콜롬비아 쿼츠가 사이즈는 작지만 아주 놀라운 <laughs> 놀라운 퀄리티죠. 요거를 재밌는 걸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를 음, 어디 뭐 글씨 같은, 아, 신문이 있네. 요 신문에다가 자, 이런 식으로 하면 <laughs> 글자가 다 보입니다. 이게 전혀 뭐 폴리싱을 하거나, 예, 폴리싱을 하거나 뭐 이제 따로 뭐 절삭을 하거나 한 게 아니라 산출 상태 그대로의 천연 수정이고요. 이런 식으로 굉장히 놀라운 투명도를 가지고 있는 게 특징인 이 콜롬비아산 수정입니다. 자, 요거랑 이제 뭐 다른 뭐 단계도 있고, 아니면 이제 뭐 안다모카 오팔 이런 식으로도 있고, 그 다음에 우리 그린리버에 산출되는 물고기 화석이 안타깝게도 이 물고기 화석이 이제 저희가 요거를 그 세 마리 이상 붙어 있는 거를 말씀을 주셨는데, 제가 이제 찾아보니까 일단은 지금 두 마리 이상 붙어 있는 것도 좀 발견하기가 힘든 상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오늘은 좀 요 나이티아, 요 과거 미국의 와이오밍주 솔트레이크 시티라고 하죠. 거기서 이제 인근에 있는 이 그린리버라고 하는 이 민물, 민물에서 형성된 층이에요. 담수층에서 형성된 요 물고기 화석, 요 나이티아종 이렇게 또 소개를 해드리게 됐고요. 그 다음에 러시아에서 나오는 이제 삼엽충 화석이죠. 이 에스퍼스 굉장히 좀 특징적이고 그 아주 그 머리, 가슴, 배가 아주 뚜렷하게 나와서 굉장히 삼엽충 중에서도 정석으로 불리는 요 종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얘는 이제 그 러시아 세인트 피터버그, 옛날 지금은 이제 모스카우, 모스크바가 지금 수도지만 옛날에는 이제 러시아의 수도가 상트페테르부르크였는데 거기 인근에 보면 이제 볼가강이라고 있어요. 우리나라 한강 같은 그런 이미지인데 거기에 이제 하천변에 이제 하구뚝 쪽으로 이렇게 쭉 걸어가다 보면 그 아세리 레벨이라고 해서 고생대 오르도비스기에 형성된 해성층이 딱 이제 석회암층으로 해가지고 큰 한 삼 미터에서 오 미터 정도, 뭐 두꺼운 데는 이십 미터 그 정도 깊이로 해가지고 이제 층이 형성돼 있어요. 거기서 나오는 삼엽충인데 전 세계에서 가장 아름답고 아주 완벽한 보존율을 가지는 걸로 모로코 삼충과 더불어서 그렇게 아주 멋있는 삼엽충으로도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얘는 지금 이제 미부, 미간이랑 눈 쪽 형태를 보면 아사퍼스 푼, 그 푼크타투스 뭐 그 종이 아닐까 그렇게 좀 추측이 되네요. 그 다음에 이제 뭐 마다가스카르에서 나오는 우리 페리스핑테스 암모나이트 이런 식으로 이제 내부에 좀 패각이 깨진 부분에서 이렇게 이 암모나이트 특유의 이 성장선이라고 할 수가 있죠. 이 dendrite 무늬 같은 이 봉합선 구조가 이렇게 또 관찰되는 표본이고요. 마지막으로 소개를 해드릴 표본은 우리 레바논에서 산출되는 아주 멋있는 이 새우 세 마리가 동시에 보존이 된 아주 보기 드문 표본입니다. 이 저기 뭐냐, 어, 물론 이 나이티아를 여러 마리 붙어있는 걸 제가 못 구해가지고 이거를 좀 대체를 하는 느낌이 좀 없지 않아 있는데, 지금 이렇게 그림자를 비춰보면 아시겠지만 이게 뭐 그리거나 한 게 아니라 이 원판에 이 새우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이 키틴질이라든지 케라틴 구조들이 그대로 남아가지고 이렇게 자국으로 찍혀 있는 걸 또 볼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섬세한 부분까지 다 그대로 보존된 걸 또 관찰을 할 수가 있고요. 이 새우 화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카르포페나우스라고 하는 종이어서 이게 이제 레바논의 수도 베이루트죠. 베이루트에서 이제 뭐 약 차로 한, 한 네 시간에서 일곱 시간 정도를 달리면 거기에 이제 헤켈이라고 하는 조그만 도시가 나와요. 거기 헤켈 인근에서, 인근에 보면 뭐 야산이고 정말 아무것도 없는 동네인데 거기에서 이런 화석들이 이제 나온다고 합니다. 정확하게는 중생대 백악기 때 이제 형성된, 그냥 공룡시대 때 형성이 된 그 바다 해성층이고요. 그러니까 약 한 일억 이천만 년에서 한 구천만 년 전 사이라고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사이에 살았던 곳인데 이곳 헤켈이 워낙에 이 바다 해양동물의 화석들이 많이 발견돼서 유네스코 세계 문화유산으로도 이제 지정이 된 곳이고, 그리고 거기서 보면 뭐 별거 다 나와요. 뭐 상어도 나오고, 뭐 바다 그 저기 뭐냐 바다거북, 심지어 바다 바다거북 화석도 나오고, 뭐 물고기도 정말 다양하고 정말 기상천외한 물고기 화석들도 나오고, 아, 별거 별게 다 나와요. 아무튼 뭐 그런 아주 굉장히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이 라거스트라트라고 해당이 되는 아주 유명한 화석 산지에 해당되는 요 레바논 헤카, 헤켈의 요 새우 화석까지 포함해서 오늘 경매 한번 준비 이렇게 마무리 해보고 이제 슬슬 사진 촬영해서 오늘 경매도 한번 멋있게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좀, 좀 더 궁금하시거나 아니면 뭐 이제 경매 이런 거 좀 올라왔으면 좋겠다, 이런 거 좀 수입해달라, 이렇게 뭐 문의사항 있으면 카톡이나 아니면 저희 이제 이메일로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아니면 카페에다 글 남겨주시면 최대한 반영해서 이제 뭐 조치해서 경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여기까지 루페우스 네이버 카페 매니저 모르모트 선생님이었고요. 다음에도 더 즐겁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